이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라는 곡인데 제가 한 3년 전에 불렀어요. 근데 약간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듯 하면서 갑자기 안 가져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유튜브에 조회수가 뭐 올라갈 것 같지 하다가 갑자기 안 올라가더라고요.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한 번씩 찾아주세요. 알겠죠? 근데 사실 이 노래보다도 뭐가 중요하냐? 사랑불. 제 노래 두 번씩 들어주시고 오늘 알겠죠? 오늘 저녁에. 그리고 제가 요즘 좀 밀고 있는 노래가 있습니다. 증거라는 노래인데 들어보셨어요? 증거. 오늘 사실 준비는 안 했거든요. 진짜로 나를 사랑하신다면 증거를 보여주세요. 그런 노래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아, 여기 대구니까 증거가 아니고 정거죠. 정거를 좀 보여주세요. 알겠죠, 여러분? 아까 어떤 어머니께서 오셨는데, 어머, 나 신승태, 나는 그 노래 너무 좋아해, 요새. 정인, 정인. 그래서 정인이요? 정인이란 노래 좀 하는데, 아, 정거, 정거.